안녕하세요. 조영호입니다. <clears throat> 선생님이 요거 답사 계획서 만들기, 예, 예를 한번 들어드린다고 했죠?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쓰셔야겠죠? 뭘요? 바늘요. 사 학년 선생님은 무슨 반으로 할까? <clears throat> 대조영우라고 그냥 반은 말고 이름만 쓰겠습니다. 대조영우 썼죠. 자, 답사 목적입니다. 여러분 답사 목적 그 여러 가지 중심지 중에 하나를 정하시면 돼요. 선생님은 음, 어쨌거나 학교에 있으니까 학교에 있고 선생님 아시는 분들도 공무원이 많으니까 행정중심지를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인제의 행정중심지 뭐라고 막 틀렸습니다. 행정중심지 알아보기, 행정중심지 알아보기. 답사 장소 어디가 될까요? 그러면 아, 인제군청, 인제군청과 그 주변에 많아요. 여러 개가. 교육청도 있고요. 음. 군청 주변으로 그냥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관광지를 하셔도 되고요. 관광중심지도 되고, 어, 또 교통중심지도 되고요. 산업, 상업 중심지 다 됩니다. 산업이나 상업, 그 상업이라 그러면 이제 아마 인제 그 장이 열리니까요. 기린도 장 열리고 그러니까 어, 뭐 기린 시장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인제군청과 인천 <clears throat> 군청 주변이고요. 답사 날짜는 그냥 편의상 이번 주 일요일로 할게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오월, 선생님이 녹화하는 날짜는 십오 일이거든요. 근데 토요일로 할게요. 그냥 십육 일로 하겠습니다. 십육 일 토요일. 요 날짜는 주말로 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답사할 사람은 누굽니까? 여러분 혼자 갈 수 있어? 혼자 갈 수 있으면 혼자 가고 친구랑 갈 수 있으면 친구랑 가는데 계획이니까요. 일단 선생님은 뭐 규빈이랑 같이 간다 그럴게요. 규빈이. 남자놈들만 데리고 갑시다. 그럼. 규빈이, 민석이, 현석이, 그리고 누구? 대조영우랑 같이 갈 겁니다. 참고로 여러분 발해 아시죠? 발해. 역사에 나오는 발해. 우리나라의 역사에 나오는 고구려 다음에 생긴 그 발해인데요. 발해를 세운 사람이 대조영이에요. 거기다 우망 붙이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답사 내용은 뭐가 될까요? 첫 번째는 일단 지도와 다른 점이죠. 지도와 어, 실제 군청 주변 모습, 모습 비교. 또 뭐가 있을까? 갔는데 음. <clears throat> 행정중심지에서 군청이겠죠, 군청. 군청과 그 주변에서 사람들이 하는 일, 하는 일, 뭐 이런 것들을 알아보시면 될 거예요. 아. 지도와 실제 군청 주변 모습을 비교를 하고 행정중심지에서 사람들이 하는 일은 무엇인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장이면, 상업중심지면 시장에서 사람들이 뭐 물건을 어떻게 파는지 이런 것도 적어주시면 돼요. 관광지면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떤 장사를 하는지, 어떤 직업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있겠고요. 답사 방법은 뭡니까? 아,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관찰이에요. 관찰. 일단 가면 봐야죠. 그죠? 면담이에요. 면담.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물어보는 거예요. 가서. 그 다음에 하는 게 사진, 사진 찍기. 사진 찍기. 관찰은 보는 거, 면담은 물어보는 거. 사진 찍기. 그 다음에 또 뭐입니까? 그림도 그리고요. 그림도 그리고. 또 메모도 하고요. 또 동영상도 찍고요. 또 뭐 있을까? 어. 자료도 가져와야죠. 자료. 자료 가져오기. 어, 보통 군청이나 이제 요즘에 이런 곳에 가보면 여러 가지 자료가 있어. 그 주는, 선전하는 그 자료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가져오면, 어, 효과가 있죠. 준비물은 뭐 있을까? 뭐 있을까? 휴대폰이 하나면 끝나요. 그래서 하나만 쓰면 혼나요. 뭐 냅니까? 지도. 지도 어찌됐건 간에 지도. 사진기.
그리고 선생님은 어, 녹음기가 있어요. 실제로 녹음만 할 수 있는 녹음기가 있습니다. 이게 방향성을 갖고 있어서 되게 신기해, 되게 잘 들려요. 그래서 이제 그, 그 사람 쪽으로 마이크를 이렇게 해놓으면 옆에 다른 소리가 들어와도 어, 걸러주고요. 신기한 것은 그 회의 모드로 해놓으면 그 여러 사람이 말하는 게 다 들어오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이 얘기하는 것 중에 시끄러운 소리 중에 가장 뭔가 이제 조금 큰 소리가 있으면 그 소리에만 딱 집중돼서 녹음이 돼. 그래서 녹음기도 선생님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필기도구 있어야 되겠죠? 필기도구. 또 뭐 기록장, 메모장 있어야 되겠죠? 기록장, 메모장. 가방도 가지고 가셔야 되고 편한 신발도 신고 가셔야 되고 뭐 그렇습니다. 주의할 점 뭐 있을까? 아까 얘기했죠? 여기다 왜 이렇게 선생님이 많이 썼어 이거를? 너네들이 혼자서 갈 수 없어요. 그죠? 혼자 군청 갈 거야? 아, 혼자 시장 돌아다닐 거예요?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모님 혹은 누구? 선생님과 같이 간다. 동행이라고 쓰겠습니다. 선생님. 동행. 같이 가는 거예요. 또, 또. 자, 보통 이런 관공서에 가게 되면 제가 언제 오겠어? 아무 때나 가는 게 아니에요. 미리 전화해가지고 예약을 잡고 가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시간을 잘 지키셔야 돼요. 시간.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만약에 시장 가는데 시장 다 끝난 다음에 갈 거야? 문 닫으면 다음에 갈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사진을 찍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사진을 찍을 때는 막 찍으면 되죠. 내 맘대로. 안 돼요. 안 돼요. 어, 구상 뭐, 뭐 있어요. 그거 뭐야. 뭐라느니 그거. 어? 어. 얼굴 아무 데나 올리면 안 돼요. 그래서 어, 먼저 허락을 구해야 된다. 허락을. 허락을 구한다. 막 찍으면 안 돼. 그리고 조심해야 되고요. 그죠? 조심해야 되고 어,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는다. 잘 안 나오네요. 이젠. 다하하하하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계획서를 만들어 보시면 되고 <clears throat> 선생님 전 무슨 내용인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하면 선생님 거 따라 하세요. 그냥 행정중심지 이거 따라 하시면 되고, 아니요 선생님 시장, 시장 가고 싶어요. 내지는 관광지를 가고 싶어요 하면은 그분은 여기에 맞게 내용을 조금씩 요 장소나 뭐 내용 이런 걸 조금씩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똑같죠, 그죠? 나머지는 다 똑같은데 어, 요 목적에 따라서 목적에 따라서 장소 그리고 답사 내용만 조금 바뀔 거야 아마. 어, 세 개만 바뀔 겁니다.
잘 알아두시고 이거 세 개만 바뀔 거예요. 어. 장소, 목적, 장소, 답사 내용 요거 세 개만. 그래서 다들 행정중심지만 하지 마시고 다른 거 한번 해보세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했어요.